안녕하세요. 축구하는 석구입니다. 축구 연습을 하러 나왔는데 갑자기 막 비가 쏟아져 버리네요. 비가 오든 말든 그냥 저는 축구할 거예요. 그냥 장마라서 비가 억수로 오지만 저는 오늘 꿋꿋하게 아웃프런트 킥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웃프런트 킥을 잘 차지는 못하는데 그냥 뭐 발 바깥쪽으로 쫙 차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? 일단 한번 질러볼게요. 찰 때 발목이 다 쫙 안 펴지는 느낌인 것 같아요. 발목을 쭉 핀 상태에서 다시 한번 차보도록 할게요. 원래 슛 같은 거 연습할 때 안 차지면은 잘 안 되면 골대 가까이 가서 차는 연습을 하면은 좀 도움이 돼요. 그래서 저도 잘 안 되니까 좀 골대 가까이 가서 다시 차볼게요. 아, 문제점 알았습니다. 방금 찰 때 보니까 디딤발이 이렇게 돌아가는 것 같아요. 디딤발이 이렇게 디딤발이 일직선으로 딱 정확히 놓아야겠죠? 다시 제대로 해보겠습니다. 이게 제가 맨날 아웃프런트 킥을 차는 버릇을 안 해서 그래요. 이걸 제가 자주 사용 안 해서 완전 퇴화돼 버렸어요. 퇴화. 진짜 완전 고자. 아웃프런트 고자. 뭐 연습은 잘 차지 못하지만은 그럭저럭 한 것 같고요. 그러면 그 골대 옆에 사이드라인에서 아웃프런트 킥으로 넣는 도전 한번 해볼게요. 아우, 골대! 기본 실력이 조금 부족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각도 편차가 좀 크네요. 점점 자신감이 떨어지고 있어요. 못할 것 같아요. 거리를 좀 줄여서 해보겠습니다.
나이스. 거리를 조금 줄인 게 아쉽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성공해서 뿌듯하네요. 여러모로 쓸모가 많은 아웃프런트 킥이기 때문에 저도 평소에 꾸준히 연습하고 경기 중에서도 틈틈이 쓰는 버릇을 좀 들여야겠어요. 지금까지 석꾸축구였습니다. 안녕.